안녕하세요. 바카은쌤입니다. 이번 영상부터는 NCS 학습 모듈 냉동설비 운영을 볼 건데 책 순서대로 학습 1, 2, 3이 아니라 학습 2, 1, 3 순서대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 학습 2 냉동기 부속장치 점검하기부터 보겠습니다. NCS 학습 모듈로는 24페이지입니다. 네모 1번을 보시면 냉동 사이클의 주요 부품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압축기가 외부로부터 에너지를 받아 냉매를 압축하여 고압 상태로 만듭니다. 이때 고온 고압의 기체 상태인 냉매는 열교환기에 들어가서 열을 방출하며 고온 고압의 액체 상태로 응축이 됩니다. 이렇게 냉매가 응축되는 열교환기를 우리는 응축기라고 부릅니다. 응축기에서 나온 고온 고압의 액체 상태인 냉매는 팽창밸브를 통해 저온 저압의 액체 상태로 변화합니다. 저온 저압의 액체 상태 냉매는 또 다른 열교환기로 들어가서 열을 흡수하며 저온 저압의 기체 상태로 증발합니다. 이렇게 냉매가 증발하는 열교환기를 증발기라고 부릅니다. 증발기에서 나온 저온 저압의 기체 상태인 냉매가 압축기로 다시 들어가며 냉동 사이클이 반복됩니다. 여기 나오는 파란 박스에 적혀있는 압축기, 응축기, 팽창밸브, 증발기 이렇게 네 가지가 냉동 사이클의 주요 부품입니다. 그러면 냉동 사이클을 구성하는 네 가지 주요 부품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히 보겠습니다. 먼저 압축기입니다. 압축기는 냉동 사이클 내 냉매를 순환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압축 방법에 따라서 용적식, 원심식으로 구분할 수 있고, 용적식 압축기에는 왕복식 압축기, 로터리식 압축기, 스크롤 압축기, 스크류 압축기가 있고, 또 원심식 압축기에는 터보 압축기가 있습니다. 또한 압축기는 구동 동력원에 따라서 전기로 작동하는 EHP 그리고 가스 엔진으로 작동하는 GHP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나온 기출 복원 문제들 한번 같이 풀어볼 텐데, 먼저 24년도 3회차 지필시험에 진위형 문제로 나온 적이 있습니다. 증발기는 냉동기를 구동하는 동력원으로서 냉동 사이클 내 냉매를 순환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냉동 사이클 내 냉매를 순환시키는 역할은 증발기가 아니라 압축기죠. 그래서 답은 2번 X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24년도 수시 1회차 지필시험에 나온 단답형 문제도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빈칸 채우기 문제네요. 압축기는 냉동기를 구동하는 동력원으로서 냉동 사이클 내 냉매를 순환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압축 방법에 따라서는 용적식 압축기와 원심식 압축기로 구분할 수 있으니까 답은 용적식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23년도 4회차 지필시험에 나온 사지택일형 문제 한번 볼게요. 다음 중 원심식 압축기를 고르시오. 요 전 문제에서 압축기는 압축 방법에 따라 용적식 압축기와 원심식 압축기로 나눌 수 있다라고 했었죠. 자, 이번엔 각 압축 방법마다 어떤 압축기들이 속해 있나를 볼 겁니다. 용적식 압축기에는 왕복식 압축기, 로터리식 압축기, 스크롤 압축기, 스크류 압축기가 속해 있고, 원심식 압축기에는 터보 압축기만 속해 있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응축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응축기는 압축기 출구에 위치한 열교환기로 고온 고압의 냉매가스가 열을 방출하며 일정한 압력으로 액상으로 액화됩니다. 이런 응축기는 외부 환경이 공기이면 공냉식 응축기, 물이면 수냉식 응축기, 물과 공기가 혼합되어 있으면 증발식 응축기라고 합니다. 참고로 응축된 냉매가 포화액 온도보다 과하게 냉각된 정도를 과냉각도라고 한다는 것도 같이 정리해 주세요. 이것과 관련해서 25년도 1회차 지필시험에 나온 사지택일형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 중 콘덴서 종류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응축기의 영어 이름이 콘덴서거든요. 그러니까 응축기의 종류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응축기는 외부 환경에 따라 공냉식 응축기, 수냉식 응축기, 증발식 응축기로 분류할 수 있으니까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자, 이제 우리는 팽창밸브로 넘어가겠습니다. 팽창밸브는 압력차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주고 냉매 유량을 조절하는 장치로 이론적으로는 등비엔탈피 과정을 따릅니다. 팽창밸브의 종류로는 수동, 자동, 모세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고, 여기서 자동 팽창밸브는 또 정압식, 온도식, 전자식, 열전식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는 책에 나와 있는 모세관과 온도식 자동 팽창밸브에 대해 한번 보겠습니다. 지름이 작고 길이가 긴 관인 모세관 내를 냉매가 통과하면서 배관에 의한 압력 손실로 압력이 낮아지게 됩니다. 압력이 낮아지면서 냉매 포화 증기압과 포화 증기온도도 같이 낮아지게 되는데, 주변 환경보다 낮아지게 되면 냉매는 액체에서 기체로 기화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런 모세관은 가정용 냉장고, 에어컨디셔너, 쇼케이스, 소형 냉동기 등 소용량 냉동장치에 많이 사용됩니다. 다음 온도식 팽창밸브는 증발기 출구에 과열도를 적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제작되어 있으며 비교적 정확하게 냉매 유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25년도 1회차 지필시험에 나온 단답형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특징을 가지는 설비의 명칭을 바르게 쓰시오. 어떤 특징이 있는고 하니 무엇 무엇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구성요소, 그리고 과열도를 적정하게 유지하며 냉매 유량을 제어한다는 점. 구성요소는 외워도 좋고 안 외워도 좋습니다. 우리는 두 번째 특징으로 충분히 답을 찾아낼 수 있겠죠. 답이 뭘까요? 온도식 팽창밸브 되겠습니다. 온도식 자동 팽창밸브라고 해도 좋고 영어로 TEV라고 적어도 괜찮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자, 이제 증발기로 넘어갈게요. 저온 저압 상태의 냉매가스를 포함한 액 냉매가 증발기를 지날 때 열을 흡수하면서 증발됩니다. 증발기는 냉동기에서 냉동 효과를 일으키는 가장 중요한 장치이며 증발기 종류는 아래 표와 같습니다. 이런 증발기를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조건은 냉매와 피냉각물의 온도차가 적고 냉각 면적이 사용 목적에 맞도록 충분해야 하며 증발기 입출구 사이의 압력 강하가 크지 않아야 합니다. 참고로 증발된 냉매가 포화 증기 온도보다 과하게 올라가는 정도를 과열도라고 한다는 것도 같이 정리해 주세요. 증발기 종류가 설명되어 있는 표와 관련해서 냉매액 공급 방식에 따른 증발기 종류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라는 문제가 24년도 3회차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표를 다시 한번 보면 냉매액 공급 방식에 따른 종류는 건식, 만액식, 냉매액 강제순환식, 냉매 분사식 이렇게 네 가지가 있으니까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냉동 사이클 주요 부품 사이사이에 설치되어서 네 가지 주요 부품의 성능을 안정화시키고 효율을 높이는 냉동기의 부속 기기들에 대해서 한번 볼 텐데, 먼저 수액기입니다. 수액기는 응축기와 팽창밸브 사이에 설치되며 순수 응축 냉매액만 팽창밸브로 보내주고 또 냉동 사이클 중 순환 냉매 양이 변화할 때 여분의 냉매를 저장하며 서비스 밸브가 마련되어 있는 경우 고압측 배관 연결이나 또는 압력 계기 설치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24년도 3회차에 단답형 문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응축기와 팽창밸브 사이에 설치되며 순수한 응축 냉매액만 팽창밸브로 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냉동기 부속기기는 답은 수액기가 되겠죠. 참고해 주세요. 다음은 필터 드라이어입니다. 필터 드라이어는 응축기와 팽창밸브 사이에 액관에 설치되며 냉매 중 포함되어 있는 이물질을 걸러주고 산이나 수분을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배관에 접속하는 방법에 따라 용접형과 플레어형이 있고 설치 시 유동 방향을 맞추어서 설치해야 합니다. 다음은 액분리기입니다. 액분리기는 증발기와 압축기 사이에 설치되며 냉매액과 가스를 분리하여 가스만 압축기로 보내줘서 냉매액이 압축기로 들어가서 발생하는 액압축을 방지합니다. 또한 압축기 밸브가 열리고 닫히는 동안 흡입 배관에서 발생하는 맥동을 흡수하는 서지 탱크로서의 기능도 수행합니다. 액분리기도 설치 시 입출구 방향에 주의하여 설치해야 합니다. 다음은 열교환기입니다. 열교환기를 통해 팽창밸브 입구의 고온 액 냉매 그리고 압축기 입구의 저온 가스 냉매 사이에 열교환이 이루어집니다. 이것을 통해 플래시가스, 불응축가스 생성을 방지하고 냉동 효과를 증가시키고 또 액압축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자밸브와 유분리기입니다. 냉동기에서 냉매의 순환유로를 전기적으로 개폐하는 전자밸브는 작동 방식에 따라 상시 닫힘 구조 그리고 상시 열림 구조로 나눌 수 있고, 유분리기는 압축기와 응축기 사이에 설치하여 압축기 내의 냉동률을 적정 수준으로 유지시키고 또 오일 슬러지를 감소시키며 증발기의 효율을 증가시킵니다.
마지막으로 24년도 3회차 필답 시험에 나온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아래 냉동 부속기기와 설치 위치를 나타낸 표, 요 표를 바르게 완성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수액기부터 같이 한번 볼게요. 수액기의 설치 위치는 어디죠? 응축기와 팽창밸브 사이. 유분리기는 어디에 설치합니까? 압축기와 응축기 사이. 자, 이렇게 빈칸 채우는 문제가 나온 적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냉동설비운영 학습2 냉동기 부속장치 점검하기에 대해서 한번 같이 봤는데, 오늘 같이 본 내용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카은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